네, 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 많은 분들이 문의를 많이 주셨던 차량이에요. 바로 제 옆에 있는 X5 차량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X5 같은 경우에는 사실 현재 제가 오너로서 운행을 하고 있는 차량이라 오늘 조금 더 자신 있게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경 실장님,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 스펙 어떻게 될까요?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요, BMW X5 30D xDrive 모델이고요. 2010년식에 주행 14만 킬로 운행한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트렁크 쪽에 외판 교환은 있지만 운행상에 전혀 지장이 없는 부위였고요. 무엇보다도 전 차주님께서 아주 병적 관리로 관리를 해온 차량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과연 병적으로 관리가 된 차량이 맞는지 지금 바로 시운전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도로 바깥에서 시운전을 하기 위해 지금 매매 단지 안쪽에 내려가고 있는데요. 매매 단지 안쪽에는 지금 이제 과속방지턱을 제가 넘을 텐데, 이렇게 하체를 테스트하기 좋게끔 준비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매매단지 안쪽에서는 이제 하체 쪽에 뭐 rocker arm이라든가 부싱류, 잡소리 나는 것들은 사실 바깥에서 도로에서 시운전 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정확하게 느끼실 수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과속방지턱을 넘어 보면서 하체의 좀 소모품 상태가 어떠한지 잘 느껴볼 수가 있고요. 이 차량 지금 제가 준비하면서 사실 조금 여러 번 돌아봤는데 차량 하체 컨디션 하나만큼은 뭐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아주 양호합니다. BMW의 그 쫀쫀한 그 느낌이 아직까지도 잘 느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도로 바깥에 제가 나왔는데요. 요즘에 날씨가 조금 시원해지면서 바깥에 이제 나들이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는데, 매매단지에 오셔서 이제 시운전을 하실 때에도 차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담당 딜러분한테 시운전을 요청을 하시고, 시운전도 가급적이면 밖에 도로까지 나와서 이렇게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실내에서 물론 테스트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지만 시운전을 통해서만 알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 점 꼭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X5 같은 경우에는 6기통 디젤 엔진을 장착을 했는데, BMW랑 벤츠랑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개인적으로 가장 큰 차이는 BMW가 약간 스포츠성이 좀 더 강조된 그런 느낌이라면 벤츠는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젊은 분들이나 아니면 운전에 좀 재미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BMW를 찾으시는 분들이 보통 더 많으시고, 조금 편안한 주행감을 찾으시는 분들은 벤츠를 더 많이 찾으시거든요. 그래서 아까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실 제가 BMW만 지금 세 대째 운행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X5를 타고 있는데, BMW의 또 가장 큰 메리트는 중고차 시장에서 구입을 하셨을 때 연식이 또 세대가 이렇게 바뀌면서도 실내 이렇게 디자인 한번 보여주시면은 전체적으로 크게 바뀌지가 않아요. 그렇게 구형과 신형의 느낌이 많이 달라지지 않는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BMW의 중고차 구입의 좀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BMW X5 같은 경우에는 사실 랜드로버를 BMW가 인수를 하면서 그 랜드로버의 그 SUV를 만드는 그 기술력을 그대로 흡수해다가 처음으로 탄생시킨 SUV거든요. 당시에 90년대에 출시됐을 때 도심형 SUV로 굉장히 선풍적인 아주 큰 인기를 받았던 그런 차종인데, 그때의 그 인기를 지금까지 계속 이어온다는 거는 참 대단한 일인 것 같아요. 그만큼 BMW가 X5에 대한 그런 애정을 갖고 기술 투자라든가 그런 부분을 많이 했다는 그런 증거인 것 같기도 한데요. 제가 잠시 이제 신호에 걸려서 조향 쪽 테스트를 한번 해볼 텐데, 이렇게 핸들을 좌우로 끝까지 돌렸을 때 엔진에 이제 윙하는 모다 돌아가는 소리나 아니면 진동이 좀 심하게 떨린다거나 하면은 웜기어가 불량일 수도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해주시면 되는데, 웜기어 같은 경우에는 참고로 성능 점검 보증 항목이 해당이 되니까 크게 걱정하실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전에 미리 인지를 하고 계시는 거랑 모르고 나중에 하시는 거랑은 큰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웜기어 테스트를 이렇게 주행 중에 해보실 수도 있고, 매매단지 안에서 차량을 안내 받아보실 때도 꼭 확인을 해 보셔야 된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제 큰 도로로 나와서 고속주행 테스트도 해볼 텐데요. 이 차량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전 차주분께서 2년 전에 이제 미션을 새 걸로 신품으로 교환을 하셨어요. 사실 뭐 BMW와 ZF 미션의 그런 궁합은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니까 제가 강조는 안 하겠는데, 지금 제가 저속 주행에서 지금 시운전을 했을 때 느낌점은 아주 부드러운 그런 느낌을 받아볼 수 있었는데, 고속주행에서 얼마나 좀 즉각적이고 부드러운 엔진 미션 변속이 이루어지는지 지금 바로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네, 제가 한 5분 정도 이렇게 고속 주행을 해봤는데요. 확실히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요 다음 세대 X5랑 비교했을 때도 병적으로 관리된 차량들이 이렇게 연식이랑 주행거리를 좀 무색하게 하는구나, 이런 느낌을 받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외관이라든가 이런 것도 저희 현경실장님께서 안내해 드릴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애정을 갖고 탔던 차량이라는 게 이렇게 시운전을 통해서도 충분히 느껴지고 있는데요. 고속주행 테스트를 하시면서 느껴보셔야 될 점은 이제 엔진 출력이 좀 부족하지 않은지, 혹시 뭐 부조 현상이 있는지 그런 거랑 미션이 즉각적인 변속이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각 단수별로 미션 충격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을 충분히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돼요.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중고차를 구입하시고 나서 가장 골치 아픈 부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엔진 미션 상태, 그리고 추가적으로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들이시잖아요. 사실 뭐 외관에 좀 기스가 있다거나 조금 까졌다거나 그런 부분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차량의 기본적인 컨디션, 이거를 전문적으로 잘 봐줄 수 있는 그런 딜러와 그런 업체와 거래를 하셔야 된다는 점이 중고차를 구입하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행을 하시면서 항속 주행을 쫙 하실 때 이렇게 핸들을 가볍게 잡고 차량의 밸런스가 좀 잘 맞는지, 뭐 alignment가 좀 안 맞는다거나 편마모가 좀 있다거나 이런 건 사실 큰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가볍게 넘어갈 수 있겠지만, 차량의 전체적인 밸런스가 안 맞는다면 나중에 정말 큰 비용을 들여서 고치셔야 되거나 아니면 정말 고치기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한번 체크를 해 보시려면 이렇게 반드시 도로에서 시운전을 해 보셔야 된다는 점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제가 지금까지 한 15분, 20분 정도 도로에서 시운전을 해봤는데 차량 외관 상태 그리고 실내 상태 어떤지 지금 매매단지로 들어가서 바로 안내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막 시운전을 마치고 돌아왔는데요. 엔진 컨디션 어떤지 지금 엔진룸 상태 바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6기통 디젤 엔진 같은 경우에는 2.0 4기통 엔진보다 확실히 조금 소음도 적고 진동이라든가 부드러운 엔진 사운드를 들려주는데요. 이 차량 역시나 지금 이렇게 손으로 만져봐도 진동이 느껴지는 그 패턴이라든가 이런 소음 자체가 아주 일정하게 이음 소리 전혀 느껴지지 않고 정숙한 컨디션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시운전과 엔진 컨디션 제가 체크를 한번 해봤는데요. 저희 현경 실장님께 마이크 넘기고 외관 상태 그리고 실내 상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운전을 통해서 이 차량이 정말 관리가 잘 되었던 차량인 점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스펙 간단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BMW X5 30D xDrive 등급이고요. 2010년식의 주행은 14만 킬로 운행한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트렁크 쪽에 교환은 있지만 운행상에 전혀 지장이 없는 부위고요. 저희 오마이딜러에서 오늘 준비한 가격은요, 1,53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바로 외관 상태부터 함께 보실게요. 네, 운전석 측면 부위 쪽 보고 계신데요. 각 부위별로 단차, 문콕 기스 전혀 보여지지 않는 상태로 추가적인 붓터치 필요한 사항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바퀴 모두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살짝 보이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후면 쪽 디자인이 참 마음에 드는데요. 남성적이고 SUV다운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트렁크 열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간혹가다 열선이 뜯어지거나 훼손되어 있는 차량들이 간혹 발견이 되는데 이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아주 말끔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고요. 트렁크 lid와 범퍼, 범퍼 하단, 테일 램프까지 지금 기스 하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유지 상태 너무 좋습니다. 조수석 측면 부위 쪽 보고 계신데요. 앞바퀴와 뒷바퀴 모두 약 60에서 70% 이상 트레드 보유하고 있고요. 도어 쪽에 썬팅 훼손사항 전혀 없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도장이 필요한 사항 전혀 보여지지 않는 상태고요. 네, 전면 유리 쪽 썬팅 같은 경우에는 적절한 농도의 비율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유리의 크랙이나 돌틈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보니까 그릴, 범퍼, 범퍼 하단, 그리고 양측 헤드램프까지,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그 외에 지금 잔기스 하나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말끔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BMW X5의 가장 특징적인 장점이기도 한 clamshell 방식의 트렁크 공간인데요. 여기 내리시면 짐을 올리고 내리실 때 활용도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외에는 양호한 편이고요. 안쪽에 마감재 또한 지금 보풀하기 전혀 보여지지 않는 상태입니다. 또 하나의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한데요. 안쪽을 이렇게 열어보시면 숨어있는 아주 넓은 공간 활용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네, 뒷자리 공간 보고 계신데요. 전반적으로 시트 상태며 바닥 상태 그리고 루프까지 아주 양호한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SUV답게 넉넉한 공간감 제공되어지고 있고요. 앞좌석으로 가볼게요. 앞좌석 도어 쪽 훼손사항 보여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시트 상태 보시면 약간의 세월의 흔적 보여지고 있죠. 자연스러운 주름은 보여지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운전석에 착석을 해봤습니다. 일단 핸들 같은 경우에는 뜯어짐이나 훼손사항 전혀 없습니다. 벗겨진 흔적도 없고요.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아래쪽에 전동 telescopic 장착되어 있고요. 네, 운전석 쪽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대시보드 쪽 훼손사항 전혀 없이 관리 상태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앞쪽에 디스플레이 화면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iDrive jog dial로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네, 아래쪽에 dual full auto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3단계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2열 쪽에도 열선 시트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CD 플레이어, 후측방 경보 시스템, 그리고 자세 제어 장치, 차량 밀림 방지 버튼, 트렁크 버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시거잭과 두 개의 컵 홀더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BMW만의 자랑인 파일럿 기어봉 조작감 아주 좋고요. 벗겨지거나 손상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파킹 버튼과 오토 홀드 버튼, 그리고 아까 말한 디스플레이로 제어 가능한 iDrive jog dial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아까 시운전 할 때도 같이 동승을 했었는데 뒷좌석에서 시인성이 너무 좋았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는데요. 지금 레일에 뭐 걸림 현상이 있다거나 이음이 있다는 현상 없이 아주 부드러운 작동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차량 상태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려 봤는데요. 이제 밖으로 나가서 용선 팀장님과 함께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가 차량 시운전부터 외관 상태 그리고 실내 관리 상태까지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요. 오늘 보신 차량 실장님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사실 1,500만 원대에 이런 차량 매물로 만나보시기 참 힘드신데요. 참 어렵게 열심히 준비를 해봤습니다. 관리 상태가 너무 우수했던 차량이라 꼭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이딜러 현경실장.
박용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